예, 그래서 어, 고인물 만들어졌네 라는 말은 즉슨 어, 어딘가 강한 저항이 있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고인물이 있네 라는 말은 즉 어딘가 강한 저항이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발생할 때, 그때 우리가 이제 상승 신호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 얘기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시가 개분봉으로 돌파해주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질 때, 자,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강한 매수세, 더 강한 매수세, 얘를 압도하는 더 강한 매도세, 예, 이렇게 발생했을 때, 이때 이제 시가와 고가, 여기 고가 부분이랑 여기 이제 시가 부분, 요 자리가 강한 저항이 되는 자리고요. 이 강한 저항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었다 라고 하면 어? 강한 저항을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서 이 자리가 상승 신호로 볼 수 있다. 즉 보시면 첫 번째도 그렇고 세 번째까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결국에는 매수와 매도의 상관관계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카데미에 보시면 의지의캔이라고 있죠. 의미 있는 지점에서 의미 있는 캔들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어 뭔가 플러스 패턴, 그 다음에 지저스들, 뭐 이런 것도 보시면 의미 있는 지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의미 있는 캔들 혹은 어떤 어, 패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자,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를 들으셨거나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이 주식 차트를 봄에 있어서 내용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계신다면 지금 말씀드리는 이 내용이 어, 좀 확실하게 이해가 좀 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그것도 매수세와 매도세, 심리적인 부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이 단순하게 심리적인 부분에서만 기인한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제 세력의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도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내용이 잘 버무려지면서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런 의도가 있구나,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할 때 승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구나, 이런 부분이 머릿속으로 잘 이해가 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이 내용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한 번으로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그러면 어, 여러 번 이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을 하시거나 혹은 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 있죠. 차트를 보는 내용, 네, 저희 부신포 아카데미를 통해서든 혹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든 그 내용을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 좀 어, 이해가 쉽게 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이 내용이 되겠죠. 예.
이렇게 강한 저항을 보이는, 네, 이런 강한 저항을 보이는 구간을 돌파하는, 네, 그런 종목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종가 매매나 혹은 이제 수익 매매에 대한 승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종가 매매나 수익 매매를 할 때 이 승률을 높이려면 이제 세력이라는 존재를 좀 잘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제 계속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놓긴 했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세력을 생각을 해보면 이 세력이란 존재는 결국 어 돈과 시간, 이 정보를 바탕으로 힘을 갖게 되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세력이 돈을 번다, 이 부분은 결국에는 뭐예요? 곧 개미들이 손실을 본다 라는 부분으로 연결된다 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세력이란 존재는 결코 멍청하지가 않다. 그리고 아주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자선을 베풀지도 않는다. 이 부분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아주 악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는 악랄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고 누군가에게는 되게 고마운 존재로 느껴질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마운 존재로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앞서 세력은 개미에게서 수익을 창출해낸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 개미들처럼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세력과 함께 동승하는 매매 방식을 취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현재 종목에 과연 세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세력이 현재 상승의 의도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아직도 상승의 의도는 없느냐 이 부분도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력이 상승을 의도를 갖고 있다라는 신호를 우리가 포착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앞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해당 내용이 바로 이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고 세력의 상승 의도가 보이는 길목을 파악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이 얘기를 한 거죠. 왜요? 우리가 지금 강의에서는 우리가 종가 매매를 하거나 수익 매매를 할 때 왜 우리는 승률이 떨어질까? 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 왜 어떤 종목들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 높아 보이는데 왜 어떤 종목들은 사면 자꾸 이렇게 실패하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일까? 요렇게 보는 그 기준, 그 기준 자체를 세력의 존재 유무 그리고 세력의 상승 의도를 통해 우리의 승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관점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내용을 이제 토대로 해서 이 내용을 토대로 이제 앞으로 계속 진행될 그런 강의 내용이 이 부분을 토대로 해서 이런 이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이런 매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볼 수가 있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 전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부분을 어, 명확하게 이해가 잘 안 되신다라고 하면 반복적으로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어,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아 그래야 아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매가 가능한 거구나. 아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고 세력의 상승 의도가 보이는 그 길목을 파악한다. 이것만으로 이제 무조건 수익이 보장이 된다라고 하면 주식이 너무나 쉽겠죠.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세력이 있는 종가 수익 매매를 통해서 무조건적인 수익을 본다가 아니고 종가 수익 매매를 통해서 승률을 높여보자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무조건 수익이 보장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애석하게도 <laughs> 이 세력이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다라는 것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분들 다들 떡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의 신호포착은 비밀노트, 라인 단타 매매, 그리고 부신포 아카데미, 부신포 주꿈이, 부신포 세종스, 헤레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주식의 기초부터 세력 매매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단타부터 종가 매매, 수익 매매에 이르기까지 매매 이론에서 실전 매매로 연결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해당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카페, 블로그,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앞서 프로그램들에 대한 각종 후기들도 나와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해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부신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브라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실시간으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도 질문과 답변을 통해 해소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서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부신포와 함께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